안녕하세요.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여주 북내면 신남리에 위치하고 있는 지상권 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건축물 대장과 등기까지 되어 있는 주택의 외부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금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방 두 개 중 지금 안방을 보고 계십니다. LED 등을 설치했고요. 미닫이식으로 된 방입니다. 지금 작은 방으로 다시 한번 들어와 봅니다. 작은 방도 그리 작지 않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방입니다. 지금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용도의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주택 등기 면적은 11평으로 되어 있지만 내부는 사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넓습니다. 지금 방을 둘러봤고요. 거실 쪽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거실에 기둥 두 개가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현관 쪽으로 나오다 보면 숨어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문을 열어보면 책장이나 신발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현관문이 살짝 보였고요. 그 옆으로는 베란다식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주방 쪽을 둘러봅니다. 주방 옆에 있는 이 문이 욕실 문입니다. 욕실을 열어봅니다. 내부 전체를 돌아보고 이제 외부로 나왔습니다. 지금 주택이 보이는 외부에 데크 공간이 있고요. 그 주변으로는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주택을 돌아서 뒤쪽으로 한번 전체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공간이 꽤나 넓은 다용도실 규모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뒷곁에 보면 머우 잎도 많이 자라고 있고요. 과실수도 좀 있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외부의 진입로 도로를 봅니다. 지금 보이는 마당과 같이 넓은 곳이 이 주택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지상권 주택이 있는 토지 소유자와 같은 분입니다.
건물 등기까지 되어 있는 여주 북내면 신남리에 위치하고 있는 지상권 주택 매매 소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